나는 솔로가 화제다. 최종 커플 스포가 떴고 현커 추정되는 상황이다. 또 출연자가 인스타 댓글을 삭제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옥순의 연봉 언급이 난리다. 나는솔로 사상 최초 적나라하게 연봉 얘기를 한 최초 출연자이다. 소방관 영식은 옥순에게 계속 마음을 전했다. 옥순이 아프다고 하자 여러가지 요리를 해서 주기도 했도 했다. 옥순은 티를 말하며 성향이 다르다고 계속 언급했다. 영식은 맞춰가며 된다고 해명을 했다. 옥순에게 말하며 여러 차례 입술을 파르르 떨며 진심을 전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라는 말을 했다. 이것은 죄 지은 사람에게 많이 쓴다. 그리고 숙소 돌아와 영식의 연봉이 걸린다고 나 속물인가봐 라고 말한다. 옥순도 식당 운영 중이고 미인이기에 얼마든지 연봉 높은 남자를 만날 수 있다. 오 년차 연봉이 약 오천오백만 원 정도이다. 마이너 공기업과 비슷하고 대기업보단 적다. 혼기 찬 남녀가 연봉을 생각 안 할 수는 없다. 하지만 타이밍의 문제다. 연봉이 문제였다면 자기소개 때 영식이 소방관인 걸 안 순간 거절했어야 했다. 엠비티아이 타령하다가 상대가 진심으로 다가온 순간 갑자기 연봉이 고민된다라고 말했다. 옥순은 인스타를 통해 제가 마치 소방관분들 다 펌화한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결혼해야 할 상대로 고민하니 이것저것 고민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결혼 프로그램으로 나가고 결혼하려고 나간 건데 당연히 따져야죠. 또 연봉 얘기를 하시다요 라는 댓글에는 결혼할 상대니 이것저것 고민한 것뿐인데요. 결혼자금 생각하면 상대방 생각해서 제가 더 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안 좋은 댓글을 삭제를 하고 옥순이 좋아요를 누른 댓글을 보면 연봉이야 고려할 수 있지 내보낸 제작진이 문제지 엠비티아이는 저도 질리는데 연봉 얘기했다고 까는 건 억지로 보이네요. 라고 적혀있다. 망도는 옥순을 지지했다. 옥순은 훌륭한 사람을 만나러 나온 게 아니다. 배우자를 만나러 온 것이다. 소방관 연봉 따지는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다. 알려진 스포에 따르면 영식과 옥순은 최종 커플이 아니다. 영식은 옥순을 선택하고 옥순은 선택을 포기한다. 한편 현숙의 현커 정황이 포착됐다. 스키장에 있는 현숙 스키 모자에 비친 남자가 영호라는 말이 있다. 이에 현숙과 영호가 현커라는 것. 실제 예고편을 보면 삼각관계인 영숙이 데이트 선택 후 망했다고 울상을 지었다. 현커 여부가 궁금해진다.